안녕하세요. 세종에 있는 금도끼 은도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충남 공주시 반포면 봉곡리 토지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충남 공주시 반포면 봉곡리 면적은 915제곱미터로 276평입니다. 3m 도로에 접해 있고요. 농막 포함하여 매매가가 5억 2,600만 원에 나왔습니다. 농막은 6평이고요. 전기, 지하수, 정화조 허가를 얻어 준공을 하였습니다. 과실수 몇 그루 심어져 있고요. 관리 중이고 텃밭에 각종 채소 등 먹거리 야채를 기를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토지에 건축을 한창 하고 있고요. 주변에 예쁘고 아담한 주택들이 들어와 있고 또 인근에 전원주택단지가 있어 향후 주변이 전원주택지로 형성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앞쪽은 뻥 뚫린 뷰로 앞쪽 지대가 낮아서 향후 건물이 들어선다고 해도 막힘이 없을 것 같습니다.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이라 제2종 근린생활시설도 가능한 곳이기도 한데요. 도시정책과에 문의해보고 다양한 건축행위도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종에서 차량으로 10분에서 15분 정도 소요되는 가까운 입지라 향후 개발 가능성 등을 고려해보고 투자로 접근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